잘 봐. 으라차차! 짠! 나도 넘어봐야지. 으라차차! 나도.
뚜기 대장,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 뛰어?
뚜기 대장, 그럼 이 절벽도 올라갈 수 있어?
에이, 저렇게 높은 걸 어떻게 올라가?
아니야, 뚜기 대장은 올라갈 수 있지. 당연하지, 난 뚜기 대장이니까. 핫, 둘, 핫, 둘, 핫. 자, 간다. 뚜기뚜기 점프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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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해볼게. 뚜기뚜기 점프! 아이고, 힘없어. 어? 혹시 배고파?
어머, 우리 뚜기가 왜 이러지?
엄마, 나 배고파서 그런가 봐요.
그러니까 엄마가 뭘 했어? 밥 먹고 놀랬잖니. 자자자.
밥이다. 맛있다. 뚜기뚜기 점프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